안녕하세요. 수업 요약 드리겠습니다. 어, 오늘은 요런저런 얘기를 항상 하고 있죠. 근데 오늘 주로 했던 얘기는 이제 방학이 끝나고 개학이 온다고 하네요. 내일, 내일 이제 개학인데, 어, 방학 숙제를 다 못했다. 해야 된다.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다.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, 뭐 그런저런 얘기하다가 그럼 왜 방학 숙제 못했어? 뭐 얼마나 숙제가 많았어? 뭐 이런저런 얘기하다 보니까 게임하느라 못한 것 같다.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무슨 게임을 했냐, 얼마나 했냐, 뭐 이런저런 것들 얘기를 하다 보니까 뭐 스트리트 파이터를 했는데 파이브를 했는데, 근데 제가 알기로 그게 오래된 게임이 아니거든요. 그래서 같이 한번 보니까 이천이십 년도, 이십일 년도 이때쯤 게임이더라고요. 어, 그건 어떻게 알았냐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뭐 아빠가 뭐 해줬다, 깔아줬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또 얘기해봤더니 뭐 아빠가 옛날에 뭐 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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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철권 뭐 이런 것도 했었고, 또 뭐 스트리트 파이터도 깔아줬고, 그리고 아빠 옛날에 갤러그 하는 것도 보여줬고, 근데 또 그 부분이 겹치는 게 저도 어렸을 때 아버지가 갤러그 하는 걸 본 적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저런 게임에 대한 얘기 조금 하면서 같이 좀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이제 어휘 좀 늘려봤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후반 부분, 극 후반 부분에는 Anki에 저희가 그동안 어휘들 올려놨던 것과 문장들 올려놨던 거를 싹 다 보면서 이거를 다 기억하고 있는지를 조금 돌려봤어요. 랜덤으로 나오잖아요, 문제들이. 어, 정말 다 알고 있더라고요. 막힘없이 그대로 술술술 하는데 잘 하고 있고요. 솔직히 뭐가 안 된다라고 할 만한 부분이 없어요. 어, 몇 수업 전부터 아이가 지금 말하는 거를 어렵지 않게 자기 하고 싶은 말을 다 해내고 있어요. 어휘 때문에 못 말하는 부분이랑 그 다음에 좀 문장 구조에서 막히는 부분들 그런 거 있는데 그런 것도 다 넣어주고 있잖아요. 여기에다가 예를 들어서 이것도 그 한 예일 수 있는데 I was busy playing games 이렇게 말하면은 게임 하느라 바빴다라고 되는 거예요. 그죠? Busy doing something 이렇게 되는데 이 부분도 어, 구조라고 하긴 뭐하고 그냥 관용적으로 이렇게 쓰는 부분이긴 한데 그런 거를 이제 Anki에다가 넣어주고 아이가 매일매일 반복하면서 playing games만 쓰는 것도 아니라 I was busy studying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는 거죠. 그런 식으로 할 수 있도록 계속 만들어 가고 있어요. 어, 그렇게 하고 있는데 걱정이 하나도 없고요. 음, 잘하고 있어요, 되게. 오늘 또 동생은 어떻고 나는 어떻고 이런저런 얘기도 해봤고 했는데 예전에는 제가 가르치는 시간을 이렇게 길게 잡아요. 그리는 걸로 보여드리자면은 아이가 지루해하는 시간이 길어요. 왜냐면은 아이가 이거를 몰라요. 그러면 이걸 알게 될 때까지 저는 설명을 어, 타협 없이 하거든요. 거기에 대한 설명을 다 해요. 근데 지금은 이제 슬슬 이 설명할 게 짧아지는 거예요. 점점 점점. 왜냐면은 설명을 이해하는 속도가 빨라지고 설명할 게 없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수업이 점점 재밌어지는 거예요. 자기 할 말 하면 되니까 그냥 이런 식으로 계속 줄어들고 있죠. 그래서 매 수업 매 수업이 달라요. 지금 현재. 다음 수업에는 무엇을 주안점으로 삼고 갈, 삼고 갈 것이냐를 생각을 좀 해보면 다음 수업엔 뭘 시킬까요? 알 수 없습니다. 오늘도 이런 식으로 I was busy playing games 굉장히 유용한 용법 나왔는데 이런 거 해봤고, 제가 볼 때는 음, 다음 시간에는 영어 회화 핵심 패턴 같은 거 이런 것들 보면서 이걸로 너는 무슨 문장을 만들 수 있겠니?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런 표현 정리를 조금 해보면 좋겠네요. 네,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한번 해보면서 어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Kenny였습니다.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.